홍수 나서 물에 떠내려가는 거 구경하는 물구경, 구경하는 불구경, 싸움 구경, 이 3대 구경이라고 하는데요. 근데 없는 것 만들어서 구경하시려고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이낙연 대표님 말씀을 가지고 저와 마치 갈등이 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경기도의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충고 또는 걱정을 해 주셨습니다. 재난기본소득 지급은 지방정부의 자율에 속한다. 다만 방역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압니다. 다 당연히 맞는 말씀이시고, 저는 똑같은 정책에 대해서도 시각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이낙연 대표님께서는 충분히 그렇게 문제의식을 가지고 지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타당한 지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점도 다 감안해서 그런 우려가 기후가 될 수 있도록 충분히 생각하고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정과 이견을 보이고 있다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그런 요소들이 있었습니다. 당의 최고위원 직함을 가지신 분이 당의 공식 입장이 아니고 개인적 의견을 말씀하셨습니다. 소비 때문에 방역이 나빠질 수 있지 않느냐. 당의 공식 입장을 정리해달라고 제가 요청을 드렸고, 일선의 방역 책임자입니다. 제가 방역의 책임감을 더 많이 느끼는 당의 공식 입장이 자율적으로 시행하되 방역에 장애가 되지 않으면 좋겠다는 적절한 지적이어서 저희가 그걸 수용해서 지급 시기에 대해서는 우리 지금은 그런 갈등 이런 거 전혀 없다라는 말씀 한 번 더 드립니다.